아니, 제가 오늘 떡볶이를 먹는데 거기 굉장히 사람이 많았어요. 굉장히 사람이 많았는데 떡볶이집 사장님이 너무 <laughs> 너무 부끄럽게 갑자기 아니 눈이 왜 이렇게 예뻐요? 막 이러면서 막 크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 그냥 떡볶이 먹고 계시던 분들이 갑자기 다 저를 쳐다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부끄러웠어요. 근데 제 옆에 떡볶이를, 아니 오뎅 국물을 드시고 계시던 이모님이 두 분 계셨어요. 근데 그 이모님 두 분이 제 떡볶이를 먹느라고 마스크를 이렇게 벗으니까 오, 너무 잘생겼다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연예인 아니에요, 연예인? 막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니에요 이랬어요. 얼굴 빨개졌죠. 얼굴 빨개지고 떡볶이 먹다 체할 뻔했어요. 그리고 갑자기 사장님이 닭꼬치를 주시면서 아니 길거리 캐스팅 해본 적 없어요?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 그런 적 없다면서 막 이러면서 <laughs> 너무 부끄러웠어요. 근데 갑자기 거기서 연예인 아니에요 하는데 연예인 맞아요 이럴 순 없잖아요. 너무 웃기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니에요 이러고 빨리 먹고 나왔어요. 근데 기분은 좋았어요. 어쨌든 예쁘게 봐주신 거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죠.